자, 삼십일 번. 경공매는 낙찰시 토지거래 허가는 무관하다. 아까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죠. 허가인데 허가를 안 받았어요. 안 받고 살 수 있다. 안 받고, 안 받고 살 수 있다. 안 받고. 그래서 이제 토지거래 허가는요, 주거지역이면은 오십사 평 이상. 그죠? 이제 이런 거로 이제 주 토지 허가구역은 땅이 급등한다는 얘기죠. 급등하는 지역은 아까 요것처럼 요런 데는 이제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자, 이제 이래요. 여기서도 얘기 나왔는데, 요거를 사기 했어. 사기로 했는데, 내한테 이제 어려운 거는 요겁니다. 요거를 사야 되는데, 토지를 딱 보니까, 토지 용적을 보니까, 여기서 딱 맥히거든. 어디 갔노? 자, 토지를 보니까, 아, 지금은 빠져가 있네. 요 땅은 빠졌고, 하여튼 요 보니까, 토지거래 계약이 허가구역이 딱 되어 있었어요. 그 당시에. 옆에 땅이 그 한 팔십 평 살라고 보니까 요리 딱 되어 있어요. 그럼 허가를 받을까 안 받을까? 그게 그때 임야였는데. 자, 한번 봅시다. 임야입니다. 임야. 그러면 여기 보면 주거는 오십사 평, 상업은 육십 평, 공업은 녹지는 백 제곱미터, 용지 없는 거. 자, 임야입니다. 임야. 임야는 어디다 있죠? 임야는 오백 제곱미터를 초과할 때는 허가가 필요하다. 오백 제곱미터. 백오십 평. 농지는 백오십 평, 임야는 삼백 평. 농지하고 임야 위에 잡종지 같으면은 칠십오 평. 그래서 그때 저한테 저거 왔는데 토지거래 허가 이게 딱 걸리나니까 이제 중개업소에서도 허가를 받으라는 게 좀 복잡하거든. 그래서 아이고 만 못하겠다 되는가 봐. 그래 나한테 들고 왔어요. 그래서 원장님 요거 허가 받고 이렇게 해서 뭐 사고 싶은데 옆에 땅을 팔라 근데 사소리 했거든. 내가 사야 된다. 그건 꼭 사야 된다. 길도 이렇게 물려 이거 사야 된다. 근데 중개업소에서 이제 얘기하다가 토지 허가가 나와가지고 이게 절차가 복잡하니까 지가 안 하겠다 그런가 봐. 그래 내보고 좀 해달래. 그냥 씩 웃었죠.
필요 없는데. <laughs> 허가 필요 없는 땅인데, <laughs> 그거는. 어, 허가구역만 들어가 있고, 평수가 안 맞아. 작아. 딱 조금 모자라. 여기 봅시다. 농지 및 임야 외의 토지는 잡종지 같으면 몇 평요? 칠십오 평인데 칠십 평이면 허가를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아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내가 해줬습니다. 계약서 내가 써주고 내가 다 했어요. 어. 토지거래 허가도 내가 문제없이 다 처리해주고 막 하고 다 사인해줬어요. 그래서 아는 게 힘이다. 그죠? 어, 토지거래 허가도 평수가 어느 넘어서야 이게 허가 받는 거지. 그냥 막 구역이 딱 돼가 있다 해서 그게 막 토지 이용 계획서에 붙어 있다 해서 아무렇게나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이노스요. 일본에 뭐 그때 박람회를, 이제 그건 이제 요식업을 하고 있으니까 요식업 박람회를 하는데 그 경비가 한 이백 들어가요. 이백. 부부 같으면 사백이 들어간다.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뭐 내일 모레 그 일본 간다면서 다음 주에. 내도 가면 깨어주면 내가 해줄구만. 사백만 원 되면은. 내 허가 받고 다 해줄게. 내가 뭐 계약서 써주고 내가 다 해줄구만. 그러니까 해두래. 해준다고. 허가 받았어 안 받았어 내가. 안 받고 다 하고 막 법무사 불러가지고 야 서류 만들어 이래가지고 <laughs> 이전 딱 하고 딱 좁혔어요. <laughs> 너무 쉬웠어요. 어, 그래서 이제 토지하고 이게 재미난 이야기 그겁니다. 그래갖고 한 사백만 원 여행을 갔다 왔다 하는데 일본에 박람회 가니까요. 와 완전 뭐 세코 저런 건 아무것도 아니고 컨벤션센터보다 더 커요. 부스가 뭐 한 삼천 개, 뭐 그릇부터 하여튼 커피 종류 기기 있죠. 이런 건 이제 주로 이제 그 요식업 협회의 이제 박람회니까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박람회는 참 좋아요. 재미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이 번 토지의 분할, 분할, 분할 요거도 법에 보면요. 최소 분할 단위가 있습니다. 아무개나 예로 땅을 열, 백 평인데 열 평씩 열 개 쪼갤 수 있을까 없을까? 예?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백 평 있다 해서 열 평씩 쪼개가지고 야, 야, 우리 열 명 나눠 갖자. 안 됩니다. 그게. 그게. 그래서 건축물이 있는 대지입니다. 있는 대지의 분할의 제한에 보면요. 이게 이제 차, 창원시를 제가 들어와서 보니까 해놨네요. 창원시는 열여덟 평, 주거지역 열여덟 평 이하는 못 쪼갭니다. 이거 보면 규모 이상이 열여덟 평 이상 쪼개야 되지, 어, 그렇게 쪼개지는 못한다. 그래서 우리 건축법에 보면요. 대지의 분할 제한 이런 건축법의 조항이 있습니다. 오십칠 조에 미치지 못하게 분할할 수 없다. 그죠? 건축물인 때는 또 다시 또 이렇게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건축법 시행령에도 나와요. 건축물 있는 대지의 분할 제한하고 보통은 주거가 육십 제곱미터. 자, 건물이 있는데 그 땅을 쪼개는 것은 육십 제곱미터 이하는 못 쪼갠다. 이 말입니다. 그래, 막 그런 거 기억하면 됩니다.